오대양 육대주의 사탄들을 몰아내고 자유와 행복 위에 새 나라를 세우리라. 뭉치자 너도 나도 이 땅의 겨레여, 하나님의 크신 뜻을 영원히 붙잡보자. 뭉치세 뭉치세 하나로 뭉치세, 자유롭고 행복스러운 한 나라를 이루세. 히말라야 최고봉에 십자기를 휘날리고 태평양 푸른 물에
나는 오늘 기독교 역사 이천 년이 잘못됐다는 것을 여러분에게 공개하기 위해서 나왔습니다. 기독교 역사 이천 년이 절대 잘못됐습니다. 고린도전서 이 장 팔 절 찾아보세요. 예수님은 독생자로 왔지만 독생자를 찾지 못하고 이단으로 몰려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었습니다. 그래서 그 십자가는 흉악한 사형틀이기 때문에 땅에 묻어야 합니다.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이 될 수 있습니까? 그 십자가는 흉악한 사형틀이기 때문에 땅에 묻어야 합니다. 고린도전서 이 장 팔 절 찾아보세요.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로 남아질 수 있습니까? 하나 받아 받아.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로 남아질 수 있습니까? 그 십자가는 흉악한 사형틀이기 때문에 땅에 묻어야 합니다. 고린도전서 이 장 팔 절 찾아보세요. 예수님은 독생자로 왔지만 독생자를 찾지 못하고 이단으로 몰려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었기 때문에 그 십자가는 흉악한 사형틀이라 땅에 묻어야 합니다. 자, 예수님은 독생자로 왔지만 독생자를 찾지 못하고 이단으로 몰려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었습니다. 그래서 그 십자가는 흉악한 사형틀이기 때문에 땅에 묻어야 합니다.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로 남아질 수 있습니까? 그 십자가는 흉악한 사형틀이기 때문에 땅에 묻어야 합니다.
고린도전서 이 장 팔 절 찾아보세요. 성경은 이천 년 전 전기도 버스도 택시도 모르던 무식한 인간들에게 주어진 비밀, 비밀 말씀이 성경이기 때문에 그 성경은 백 번 천 번 읽어도 하나님에 대한 내용을 잘 모르기 때문에 신앙한다는 사람들이, 교회 다닌다는 사람들이, 목회한다는 목사님들이 죄를 밥 먹듯이 처먹고서 양심의 가책을 느끼지 않고 길거리 할부하고 다니고 있습니다. 그러나 문선명 선생님이 선포하신 통일원리는 누구라든가 읽기만 하면 하나님에 대한 내용을 분명히 알 수 있기 때문에 죄를 지을래야 질 수 없고 성폭력은 애당초 근절됩니다. 성폭력이 근절되기 위해서도 통일원리를 국민교육해야 합니다. 성경은 이천 년 전 전기도 버스도 택시도 모르던 무식한 인간들에게 주어진 비밀문서가 성경이기 때문에 그 성경은 백 번 천 번 읽어도 하나님에 대한 내용을 잘 모르기 때문에 신앙한다는 사람들이, 교회 다닌다는 사람들이, 목회한다는 목사님들이 죄를 밥 먹듯이 처먹고서 양심의 가책을 느끼지 않고 길거리 할부하고 다니고 있습니다. 자, 하나 받아가세요. 자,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로 남아질 수 있습니까? 그 십자가는 흉악한 사형틀이기 때문에 땅에 묻어야 합니다. 나는 이천 년 기독교 역사가 틀렸다는 것을 여러분에게 공개하기 위해서 나왔습니다. 고린도전서 이 장 팔 절, 예수님이 독생자로 왔지만은 독생자를 찾지 못하고 이단으로 몰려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었습니다. 그래서 그 십자가 상에서 다 이루었다, 다 이루었다 하시면서 다시 오마했습니다. 그러나 예수님이 이 지상에서 다 이루었다면 다시 올 필요가 없습니다. 그러나 예수님이 이 지상에 와야 되지만도, 자, 하나 받아가세요. 하나 받아가세요. 육신이 없는 예수님이 본인이 직접 올 수 없게 이 시대의 아이티 시대의 문선명 선생님이 하늘, 선생님을 하늘이 보내시사 새 말씀을 선포하시고 독생녀를 만나서 축복 천진 참부모가 되셨기 때문에 이 시대의 젊은이는 문선명 선생님 네 분이십니다. 문선명 선생님이 아직도 이단이라는 사람들은 그들의 조상이 영계에서 대성통곡을 하게 될 것이다. 자, 고린도전서 이 장 팔 절 찾아보세요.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로 남아질 수 있습니까? 그 십자가는 흉악한 사형틀이기 때문에 땅에 무대합니다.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이 될 수 있습니까? 성경은 이천 년 전 전기도 택시도 버스도 모르던 무식한 인간들께 준 비밀문서가 성경이기 때문에 그 성경은 백 번, 천 번을 읽어도 하나님에 대한 내용을 잘 모르기 때문에 신앙한다는 사람들이, 교회 다닌다는 사람들이, 목회한다는 목사님들이 죄를 밥 먹듯이 처먹고서 양심의 가책을 느끼지 않고 길거리 할부하고 다니고 있습니다. 예, 오래오래 사세요. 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으시고 이때 오시면 됩니다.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로 남아질 수 있습니까? 그 십자가는 흉악한 사형틀이라 땅에 무대합니다. 고린도전서 이 장 팔 절 찾아보세요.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로 남아질 수 있습니까? 예수님은 독생자로 왔지만 독생자를 찾지 못하고 이단으로 몰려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었습니다. 그래서 그 십자가상은 예수님을 모르고 죽인 십자가이기 때문에 그 십자가는 흉악한 사형틀이야. 땅에 무대해. 그 십자가 안에 보혈이 없어. 그 십자가는 땅에 무대해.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복 많이 받으세요. 귀한 보물로 남아질 수 있나 말이야. 그 십자가는 흉악한 사형틀이라 땅에 묻어야 합니다. 고린도전서 이 장 팔 절 찾아보세요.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로 남아질 수 있습니까? 그 십자가는 흉악한 사형틀이기 때문에 땅에 묻어야 합니다. 고린도전서 이 장 팔 절 찾아보세요. 예수님은 독생자로 왔지만 독생자를 찾지 못하고 이단으로 몰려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었습니다. 그래서 십자가는 흉악한 사형틀이기 때문에 땅에 묻어야 합니다. 성경은 이천 년 전 전기도 버스도 택시도 모르던 무식한 인간들에게 주어진 말씀이 성경이기 때문에 그 성경은 백 번, 천 번을 읽어도 하나님에 대한 내용을 잘 모르기 때문에 신앙한다는 사람들이, 목회한다는 목사님들이 죄를 밥 먹듯이 처먹고서 양심의 가책을 받고 받지 않고 길거리 할부하고 다닙니다. 하나 갖고 가세요.
길거리
아니, 난 잘 모르니까 들어보는 거지.
장로교, 아니야.
아, 세상을
예수님이 주님으로 온데도 불구하고 주님을 알아보지 못하고 예수님을 십자가의 이단으로 몰아서 처형한 그 십자가는 보혈이 아니고 가짜고 땅에 묻어야 해.
가짜고.
그것은 보혈이 아니란 말이야.
난 잘 몰라서.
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이 될 수 있냐 이 말이야.
근데 목, 목소리만 크다고 해서 이기는 건 아니거든.
마태복음 일 장 일 절 읽어보세요. 예수님이 어떻게 태어났는가?
아, 잘 모르니까 들어.
<laughs> 잘 모르면 이거 가져가서 여기 놀, 놀러도 오시고 한번 보세요. 고린도전서 이 장 팔 절 찾아보세요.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로 남아질 수 있습니까? 그 십자가는 흉악한 사형틀이라 땅에 묻어야 합니다. 예수님이 주님으로 온데도 불구하고 주님 대접을, 대접을 받지 못하고 이단으로 몰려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기 때문에 그 십자가는 보혈이 아닙니다. 흉악한 사형틀이기 때문에 땅에 묻어야 해. 엉터리 십자가는 사형틀입니다. 그 흉악한 사형틀은 땅에 묻어야 해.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로 남아질 수 있습니까? 그 십자가는 흉악한 사형틀이라 땅에 묻어야 해. 성경은 이천 년 전 전기도 택시도 버스도 모르던 무식한 인간들에게 주어진 말씀이 성경이기 때문에 그 성경은 백 번 천 번을 읽어도 하나님에 대한 내용을 잘 모르기 때문에 신앙한다는 사람들이, 교회 다닌다는 사람들이, 목회한다는 목사님들이 죄를 밥 먹듯이 처먹고서 양심의 가책을 느끼지 않고 길거리 할부하고 다니고 있습니다. 그러나 문선명 선생님이 선포하신 통일원리는 누구라도 읽기만 하면 하나님에 대한 내용을 분명히 알 수 있기 때문에 죄를 지을래야 지을 수가 없고 성폭력은 애당초 건절됩니다. 성폭력이 건절되기 위해서도 통일원리를 국민교육해야 합니다. 십자가, 나는 오늘 기독교 이천 년 역사가 썩었다는 것을 공개하기 위해서 나왔습니다. 기독교 이천 년 역사가 썩어서 썩어 주님으로 온데도 불구하고 주님을 몰라보고 이단으로 몰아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기 때문에 그 십자가는 흉악한 사형틀이요 땅에 묻어야 합니다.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로 남아질 수 있습니까? 그 십자가는 흉악한 사형틀이라 땅에 묻어야 합니다. 성경은 이천 년 전 전기도 버스도 택시도 모르던 무식한 인간들에게 주어진 비밀문서가 성경이기 때문에 그 성경은 백 번 천 번 읽어도 하나님에 대한 내용을 잘 모르기 때문에 신앙한다는 사람들이, 교회 다닌다는 사람들이, 목회한다는 목사님들이 죄를 밥 먹듯이 처먹고서 양심의 가책을 느끼지 않고 길거리 할부하고 다니고 있습니다.
남호현 현명 선생님이 선포하신 통일원리는 누구라도 읽기만 하면 하나님에 대한 내용을 분명히 알 수 있기 때문에 죄를 지으려야 지을 수가 없습니다. 기독교 이천 년 역사가 썩었단 말이에요. 썩었어. 나는 오늘 여러분 앞에 기독교 이천 년 역사가 썩었다는 것을 공개하기 위해서 나왔습니다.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로 남아질 수 있습니까? 그 십자가는 흉악한 사형틀이기 때문에 땅에 묻어야 합니다. 고린도전서 이 장 팔 절 찾아보세요. 예수님은 독생자로 왔지만은 독생자를 찾지 못하고 이단으로 몰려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습니다. 그래서 그 십자가는 예수님을 모르고 이단으로 몰아서 죽인 십자가이기 때문에 땅에 묻어야 합니다.